예, 오늘 시간에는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이는 날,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인다고 마지막 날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이는 날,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28절에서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자, 주님께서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인다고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주검은 바로 사람이 죽은 시체를 가리켜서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검은 목숨을 잃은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 목숨을 잃은 사람들에게 독수리들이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7장 33절에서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자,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살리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비유로 말씀을 하셨는데 둘이 한자리에 누워있으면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비유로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서 데려감을 얻는 자들은 바로 이 잃는 자들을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목숨을 잃는 사람들이 데려감을 얻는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가 목숨을 잃는 사람들인가? 바로 예수 믿는 백성들 중에서 데려감을 얻는 자들, 예수 믿는 백성들 중에서 데려감을 얻는 자들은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백성들 중에서 데려감을 얻는 백성들, 그 데려감을 얻는 백성들이 두 부류가 있게 되는데, 첫째는 영혼을 얻는 백성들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백성들 중에서 영혼을 얻는 백성들은 다섯째 인에서, 계시록 6장 다섯째 인에서 제단 아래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영혼을 얻지 못하고 그 영혼까지 음부에서 연단을 받는 백성들, 자, 깨어 기도하지 못한 많은 예수 믿는 백성들은 이 음부까지 떨어져서 거기에서 연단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백성들 중에서 데려감을 얻는 자들은 바로 이 자기 목숨을 잃는 자들, 바로 영혼을 얻는 자들과 그리고 음부까지 떨어져서 연단을 받는 백성들. 그래서 자기 목숨을 잃는 자들은 예수 믿는 백성들 중에서 데려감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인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주검이 에스겔서 37장에서 바로 이 마른 뼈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주검이 마른 뼈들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에스겔 37장 11절에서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자, 이 뼈들을 향해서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뼈들이 바로 주님께서 비유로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 주검이 되겠고, 그들을 가리켜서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고 여호와께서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온 족속이 계시록 7장에서 이스라엘 12지파, 그 인침을 받는 그 지파들이 바로 이 뼈들이 되겠고, 그들이 바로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 주검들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뼈들을 향해서 여호와께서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자, 여기서 말씀한 이스라엘 땅은 이제 하나님께서 결국에 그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하늘의 장막이 되겠고, 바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그리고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을 가리켜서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뼈들이 된 이스라엘 족속을 하나님께서 무덤을 열고 나오게 하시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일이 이루어질 때가 바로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일 때, 그 말씀이 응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검이 있는 곳에, 자, 백성들이 왜 주검이 되는가? 이 마지막 환란 날에 바로 이방 나라들에게 백성들이 죽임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이방 나라들에게 백성들이 죽임을 당해서 주검이 된다는 사실. 그래서 미가 4장 11절에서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자, 여기서 말씀하는 시온, 여기서 말씀하는 시온은 뼈들이 된 이스라엘 온 족속을 향해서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온이 더럽게 된다는 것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 더럽게 된다는 것이 되겠고, 이방 사람들에 의해서 그 시온이 바로 이스라엘 온 족속이 박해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시온을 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바로 이스라엘 온 족속을 치는 것이 되겠고, 많은 이방 사람들에 의해서 백성들이 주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9절에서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자, 백성들을 환난에 넘겨주는 사람들, 백성들을 미워하는 모든 민족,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예수의 이름 때문에 미움을 받게 되는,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래서 여기서 미워하는 모든 민족이 환난에 넘겨주는 그 사람들이 바로 이 많은 이방 사람들, 많은 이방 사람들이 백성들을 환난에 넘겨주고, 많은 이방 사람들이 백성들을 죽이게 되고, 많은 이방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을 미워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그 이방 사람들에 의해서 예수 믿는 많은 백성들이 주검이 되어서 바로 마른 뼈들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깨어 기도해도 육신은 마른 뼈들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깨어 기도한 예수 믿는 백성들은 이때에 100% 마른 뼈들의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깨어 기도하는 예수 믿는 백성들은 100% 마른 뼈들이 된다는 것. 왜냐하면 자기 목숨을 잃는 자들이 살리심을 받게 됩니다. 자기 목숨을 잃는 자들이 바로 데려감을 얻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주검이 있기 위해서 그날의 환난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검이 있기 위해서 그날의 환난이 있다는 것. 그래서 여기서 그날의 환난은 계시록 6장에서 4분의 1이 죽임을 당하는 환난. 그 환난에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마른 뼈들이 된다는 것. 그래서 4분의 1이 죽임을 당하고 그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자, 이 일이 바로 여섯째 인에서 1월 성신의 징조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징조가 있을 때 주님께서 공중에 강림하시게 됩니다. 그 1월 성신의 징조가 있을 때 주님께서 공중에 강림을 하신다는 것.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30절에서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자, 인자가 바로 주님께서 구름을 타고 오시게 됩니다. 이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을 하게 되는데 이 통곡을 하는 땅의 모든 족속들이 바로 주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주검이 구름을 타시고 오시는 인자를 보고 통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주검이 바로 데려감을 얻는 자들이요, 자기 목숨을 잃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날 환난 후에 바로 4분의 1이 죽임을 당하는 환난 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공중에 강림을 하시게 되는데 그때 큰 나팔 소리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나팔 소리는 계시록 6장 여섯째 인에서 불리게 됩니다. 이 큰 나팔 소리는 계시록 6장 여섯째 인에서, 그리고 천사들을 보내시게 됩니다. 자, 이 천사들은 계시록 7장에서 보내시게 됩니다. 그래 이 천사들이 바로 인을 치는 천사들, 인 치는 천사들이 되겠고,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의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게 됩니다. 그래서 그 택하신 자들이 자기 목숨을 잃었던 백성들이요, 바로 주검이 되겠습니다.
그 주검을 모으게 됩니다. 그래서 주검을 모은다는 것은 그들이 살아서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 이 독수리들이 바로 그 나팔 소리와 함께 보내시는 천사들을 가리켜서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독수리들, 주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 독수리들은 그 나팔 소리와 함께 보내시는 천사들. 그래서 이 천사들이 바로 의의 나무들이요, 유다의 지도자들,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는 유다 지도자들. 그래서 이 독수리들이 바로 너희가 내 제자가 된다고 말씀할 때 요한복음 15장에서 너희가 내 제자가 된다고 말씀하신 그 제자들, 바로 열매를 많이 맺게 될 그 독생자의 제자들이 되겠고, 그 제자들을 보내서 하늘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백성들을 모으게 됩니다. 그래서 독수리들이 모이게 되는데, 그 독수리들이 모일 때 여호와께서는 열방을 향해서 기치를 세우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기치가 바로 독생자요 하나님의 공의. 그래서 시편 98편 2절에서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자, 여호와께서 독생자를 알게 하시고 독생자를 명백히 나타내시게 되는데, 바로 독생자를 일곱 날의 빛으로 보이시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 데려감을 얻는 자들은 그 빛을 보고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가 됩니다. 데려감을 얻는 자들은 그를 보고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가 된다는 것. 그러나 버리듬을 당하는 자들은 명백히 나타내신데도 불구하고 눈이 감겨서 그 영광을 볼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2장 36절에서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자, 이 빛을 믿으라고 할 때 이 빛이 바로 열방의 목전에서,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시는 그의 공의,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신다고 할 때 그의 구원. 그래서 빛을 믿으라는 것은 그의 공의를 믿으라는 것이요, 그의 구원을 믿으라는 것이요, 바로 독생자를 믿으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자, 뒤에 빛은 만군의 여호와, 바로 보좌에 앉으신 아버지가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독생자를 믿으면 여호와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독수리들이 주검에게 모이는 날, 그 독수리들이 모이는 날, 일곱 날의 빛이 하늘에 떠오르게 되고 백성들은 그 빛을 보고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이 독수리들이 되어서 바로 하나님께서 그 큰 나팔 소리와 함께 보내심을 받는 천사들이 되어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 땅에 환난에서 마른 뼈들이 되지 아니하고 살아서 변화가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